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죠? 거의 한 마이너스 십 도 막 이렇게 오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한겨울이 되면은 추운 것도 문제지만은 또 하나의 문제가 바로 정전기입니다. 그래서 잔머리가 이렇게 좀 문제가 되게 되는데, 특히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댓글로 잔머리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발빠르게 준비한 컨텐츠 바로 잔머리 정리하는 법입니다. 헤어스타일링 제품을 써서 좀 정리를 해볼 텐데 헤어스프레이를 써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준비물은 헤어스프레이 하나면 충분합니다. 대신에 헤어스프레이가 고정력이 좀 있는 제품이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로레타 카치카치 슈 스프레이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머리가 가르마 머리 스타일인데, 사실 가르마 머리 스타일에서는 잔머리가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뭐 머리를 포마드 머리처럼 올린다든지 아니면 여성분들은 머리를 묶는다든지 하면은 이제 잔머리가 많이 보이게 되기 때문에 저는 뭐 포마드 머리를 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머리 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머리를 고정시킨 다음에 보이는 잔머리를 한번 깨끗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울을 좀 가지고 와서 이쪽 부분의 머리를 한번 들어 올려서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잔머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잔머리들이 있죠. 이 잔머리들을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뭐 예를 들어서 머리를 올렸다고 하면은 붙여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붙여주시냐면은 바로 마치 스프레이를 딱풀과 같이 쓰는 겁니다. 손가락에다가 스프레이를 마치 풀과 같이 사용해 줄 겁니다. 손가락 끝에다가 스프레이를 살짝만 뿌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프레이 액이 묻죠? 이 스프레이 액이 굳기 전에 마치 이 손가락을 풀처럼, 딱풀처럼 머리를 이렇게 들어서 안쪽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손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이 스프레이 액들이 굳으면서 이렇게 머리들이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스프레이 액이 굳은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돼도 시간이 지나도 잔머리들이 내려오지도 않고요. 이렇게 잔머리들이 깨끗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 액을 손가락에 뿌려준 다음에 이 시간차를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붙여주시면 돼요. 액상 스프레이는 굳는 게 느리기 때문에 가스 스프레이를 쓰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굉장히 짧지만, 어, 잔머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였습니다. 안녕!